황금 팥빙수 각성이야! 뭐지?
아이스에이지 트롤 제작진의 스노우 매직 어드벤처. 깊고 깊은 빙하 동굴 속에 마법의 돌이 뚝!
이건 뭔가 이상해, 이상해, 이상하다고!
뒤죽박죽 마법에 걸린 북극을 구해라! 빨간 돌 줄까? 녹색 돌 줄까?
당장 멈춰! 왜 자꾸 쫓아오는 거예요?
올겨울 마법의 눈의 세계로 모험을 떠나자!
안 돼!
아직 끝나지 않았어! 스노우폭스 마법의 돌을 찾아서 1월 CGV에서 만나돌!